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4년도 4회차 마지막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부터 60번까지 보도록 할게요. 31번입니다. 위험물 제조소에서 옥내 소화전이 1층에 4개, 2층에 6개가 설치되어 있을 때 수원의 수량은 몇 리터 이상 설치되도록 해야 되는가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 수원의 수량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었죠. 첫 번째 옥내, 두 번째 옥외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요. 각각 우리 어떤 게 있었습니까? 계산식 있었습니다. 계산식 어떻게 외웠나요? 라고 한다면 내 옥내부터 볼게요. 옥내는 내 오빠 77에서 팔짝 뛴다 이렇게 외웠고요. 옥외는 야, 왜 사? 13.5% 할인하니까 사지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래서 각각 5개까지 가능하고 옥외는 4개까지 가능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었죠. 옥내라고 했으니까 우리 최대 5개 이네요. 5개에다가 7.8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곱해볼까요? 그러면 8, 5, 40에 39 나오니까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수원의 수량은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 외웠구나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주 나와요. 32번입니다. 위험으로 저장소 건축물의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은 연면적 얼마를 1소요 단위로 하는가라고 물어봤습니다. 소요 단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 제조소랑 취급소를 하나로 두고 그 다음에 저장소 이렇게 분리해서 보면 되고, 내화 구조일 때랑 비내화 구조일 때 이렇게 같이 나눠서 봤습니다. 각각 우리 면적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100m 제곱당 1이 되는 거고 1소요 단위가 되는 거고, 비내화 구조일 때는 50, 저장소는 150, 그리고 비내화 구조일 때는 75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우리 어떤 거 물어봤어요? 위험물 저장소이고 내화 구조라고 했으니까 저장소의 내화 구조는 150m 제곱일 때 1초 단위가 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정답은 4번이다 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소요 단위 이번 시간에 봤고 저번 시간에 능력 단위 같이 봤었죠. 그래서 두 가지 다 자주 나오는 거여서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자연발화 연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보도록 할게요. 자연발화다라고 했으니까 열을 방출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연소가 일어나는 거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기화열 보도록 할게요. 1번에 기화열 있는데 기화열은 어떤 친구예요? 액체에서 기체로 넘어가는 친구이죠. 액체에서 기체로 될 때 열을 방출해서 내가 시원해지면 안 되고 열을 흡수해서 내가 뜨거워져야지 수증기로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열을 흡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자연발화랑은 어울리지 않아요. 정답은 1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기화열이 열 흡수한다라는 거 꼭 한 번씩 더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34번입니다. 위험물의 취급을 주된 작업 내용으로 하는 다음의 장소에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할 경우 확보해야 하는 1분당 방사밀도는 몇 리터 per 미터 제곱 이상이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4류 중 제3석유류이고요. 위험물을 취급하는 장소의 바닥 면적은 1000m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뒤에 있는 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제3석유류는 인화점 70도 이상이다라는 거 같이 보고요. 바닥 면적이 1000m 제곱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그래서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봤을 때 우리 면적이 1000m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465 이상 면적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고요. 범위가. 인화점이 우리 제3석유류는 70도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38도 이상인 여기 8.1 이상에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한다면 살수 기준 면적 여기에서 우리 1000m 제곱 이상이니까 그리고 38도 이상인 8.1 이상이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우리 시험 문제에서 요거는 거의 8.1 이상만 나오게 될 거니까 요 부분만 위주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 번인가 두 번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10개년당. 그래서 정답은 8.1이 어디 있습니까? 1번에 있기 때문에 정답 1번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4류 중 3석유류의 인화점 아시면은 문제 푸실 수 있었던 문제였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많은 표 중에서 이 부분만 외우면 됩니다. 35번 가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의 소화작용을 옳게 나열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의 소화작용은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죠. 질식과 억제가 있다라는 거고요. 질식과 억제 있는 거 어디 있습니까? 아니죠. 질식과 냉각이네요. 질식과 냉각이죠. 질식과 냉각. 이렇게 소화를 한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질식과 냉각 있는 거 4번이기 때문에 정답 4번 구해주시면 되고요. 질식과 냉각은 또 하나 더 있는 게 포소화 설비 생각해주면 되겠죠. 이 친구는 물을 기반으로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냉각 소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물을 기반으로 포, 거품이잖아요. 거품을 형성해서 만드는 소화여서 질식 소화도 가능하다라는 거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36번입니다. 물 분무 등 소화설비에 포함되지 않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분무 등 소화설비는 물을 이용하기는 하는데 어때요? 압력이 굉장히 높은 친구예요. 그리고 터널 같은 곳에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터널 같은 곳에서 전기화재 같은 거나 이제 화재 많이 나잖아요. 차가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전기화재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기름 새가지고 유류화재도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물을 엄청나게 센 압력으로 막 이렇게 퍼뜨려줍니다. 그렇게 된다면 냉각소화도 되지만 질식소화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 분무 등 소화설비를 터널에 많이 사용을 하는 거고요. 포소화설비, 분말 소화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불활성 가스 소화설비 있는데 스프링클러 설비 같은 경우에는 질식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압력도 매우 낮죠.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37번입니다. 포소화약제 혼합 방식 중 포원액을 송수관에 압입하기 위해서 포원액용 펌프를 별도로 설치해서 혼합하는 방식이다라고 한다면 이거 그냥 정답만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이다라는 거고요. 이론에 여러 가지 방식 나와 있는데 거의 이 방식만 나오기 때문에 4번이다라는 것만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38번입니다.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 조건으로 옳은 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는 억제 소화하는 친구이고요. 그래서 비점이 높아야 한다, 기화되기 쉽다라고 했는데 우리 기화되기가 쉬워야 합니다. 왜요? 우리 질식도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산소도 차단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기화되기 쉬운 거는 우리 흡열작용한다라고 했었죠. 흡열 반응. 그리고 흡열 반응하면서 우리 소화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기화가 잘 돼야 합니다. 기화는 액체에서 기체로 넘어갈 때 내가 자체가 어떻게 돼요? 뜨거워져야지 수증기로 되니까 흡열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2번이다 라는 거 보실 수 있어요. 39번입니다. 전기설비에 적응성이 없는 소화설비다라고 한다면 우리 정답 거의 얘만 나옵니다. 포소화설비다라고. 전기설비에 적응성 없다라고 물어보면은 거의 95% 정답 포소화설비 나옵니다. 누전되기 때문이에요. 물 사용한다고 했었잖아요. 물을 기반으로 해서 질식과 냉각 작용하기 때문에, 냉각소화하기 때문에 누전 발생합니다. 40번입니다. 제1석유류를 저장하는 5개 탱크 저장소에 특형포 방출구 설치하는 경우 방출률은 액표면적 1m 제곱당 1분에 몇 리터 이상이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제1석유류는 인화점이 21도 미만이 됩니다. 특수인화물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 인입이사라고 같이 많이 볼 텐데 인화점이 20이다, 비점이 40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크게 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1석유류는 인화점이 제4류 위험물이죠. 21도 미만이기 때문에 21도 미만인 곳에서는 우리 액표면적이 1m 제곱당 1분에 8리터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우리 위험물 안전관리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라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1번입니다. 연소 반응에 의한 산소 공급원이 될 수 없는 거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리 연소다라고 한다면 연소 어떨 때 이루어집니까? 연소의 3요소 보자라고 한다면 가산점이라고 같이 봤었죠. 가연물, 산소 공급원, 점화원이 있어야지 연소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는 산소 공급원이 될 수 없는 친구를 구해보도록 할 텐데요. 과망가니즈산 칼륨, 염소산 칼륨, 질산 칼륨 같은 경우에는 1류 위험물이고 1류 위험물이나 6류 위험물 같은 친구들은 우리 산소 공급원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1류 위험물이나 5류 위험물 같은 친구들이 산소 공급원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산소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탄화칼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어요? CaC2 이렇게 생겼죠? 어딜 봐도 눈 씻고 봐도 산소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망가니즈산 칼륨 같은 경우는 KMnO4죠. 이런 친구들은 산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산소 공급원의 역할을 하는데 탄화칼슘 같은 경우에는 산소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산소 공급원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TNT가 나왔습니다. TNT 앞으로 엄청 많이 볼 거예요. 트라이, 나이트로, 톨루엔이다. 그래서 약자입니다. 근데 트라이, 나이트로, 톨루엔을 TNT 가지고 와서 트라이나이트로 톨루엔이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해 폭발 시 생성물이 아닌 거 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 친구 이렇게 생겼죠. 분해 폭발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CO, N2, H2, 탄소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생성물이 아닌 것은 누가 봐도 여기 황 없잖아요. 여기 SO2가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죠. 그 정답은 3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NT 트라이나이트로 톨루엔이고 황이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었다. 이산화황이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었다라는 거 쉽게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3번입니다. 이산화탄소의 인화점, 발화점, 끓는 점에 해당하는 온도를 낮은 것부터 차례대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산화탄소의 인화점, 끓는 점, 하나가 발화점이 되겠네요.
인화점부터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0도, 끓는 점은 46도 정도가 되고요. 발화점 90도 정도가 됩니다. 인화점이랑 발화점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순서대로 나타냈다라고 한다면 인화점, 끓는 점, 발화점 순서대로 구해주면 되겠죠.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44번입니다. 과산화수소가 제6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온도 기준으로 옳은 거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리 육류 위험물 중에서 위험물 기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지금 문제에서 나타나고 있는 과산화수소 있고요. 두 번째, 우리 질산 있습니다. 그래서 과산화수소는 36 중량 퍼센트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질산은 비중이 1.49 이상일 때 위험물로 간주된다라는 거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에요. 45번입니다. 인화점 가장 낮은 거 보겠습니다. 실린더유는 인화점 200이 넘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40도부터 마이너스 20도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벤젠 메틸알코올 있는데 각각 마이너스 11, 11도 정도가 돼가지고 우리 정답은 가장 낮은 것은 2번이 됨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46번입니다. 물과 접촉했을 때 에탄이 발생되는 물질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단 정석으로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약간의 팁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정석 보겠습니다. 에탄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이랑 반응했을 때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C2H6에 우리 수산화 알루미늄이 생기게 되는데 반응 계수는 따로 안 맞출게요. 요 C2H6가 에탄이라는 물질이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답은 이렇게 트리에틸 알루미늄 반응했을 때 에탄 발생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요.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팁이 있어요. 빠르게 진짜 문제 거의 1초 만에 풀 수 있는 팁이 있는데 메틸과 에틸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메틸 같은 경우에 물이 만났다라고 한다면 바로 메탄이 발생하게 되는 거고, 에틸 같은 경우에 물이랑 만났다고 한다면 바로 에탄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탄 구하려면 메틸 찾으면 되고 에탄 구하려고 하면 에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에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틸 들어가 있는 거 바로 찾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제 1초 만에도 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석으로 푸는 거랑 팁 같이 드렸고요. 여러분들 한번 정석으로 풀어보셨을 때 아, 느낌 알겠다라고 하신다면은 바로 팁으로 넘어가셔서 팁 이용해서 문제 빠르게 푸셔도 좋습니다.
47번입니다. 우리 아세트알데하이드 등을 취급하는 제조소의 특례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로 안에 해당하지 않는 물질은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아세트알데하이드 등을 취급하는 설비는 아세트알데하이드 등은 산화프로필렌이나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우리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마그네슘 또는 이들을 성분으로 하는 합금으로 만들지 아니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은이나 수은이나 구리는 들어가는데 철이나 금 같은 경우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정답은 철이랑 금이 정답으로 제일 많이 나오고 그 중에서도 금이 정답으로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철이랑 금은 해당하지 않는구나 라는 거 확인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48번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근거한 위험물 운반 및 수납 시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우리 뒤쪽에 살짝 넘어가서 3번과 4번 위주로 가장 정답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98% 액체다라고 했으니까 액체는 98% 이하의 수납률을 가지고 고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95% 이하의 수납률을 가집니다. 요거 두 가지 중에서 정답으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4번이 일단 틀렸죠? 정답은 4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49번입니다. 인화칼슘이 물과 반응해서 발생하는 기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화칼슘 어떻게 생겼습니까? C3P2 이렇게 생겼고요. 물이랑 반응하자라고 한다면 수산화 칼슘이랑 포스핀 가스가 발생됩니다. 포스핀 가스는 PH3라고 쓰고요. 한국말로 포스핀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50번입니다. 우리 배출 설비 기준 중 국소 방식의 경우 배출 능력은 1시간당 우리 20배 이상으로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이상으로 빠르게 해줘야 되는데 왜 빠르게 해줍니까? 라고 한다면 빠르게 지나가서 다른 물질과의 반응을 할 시간을 거의 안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성을 위해서 빠르게 보내요. 51번입니다. 제1류위험물 중 무기과산화물 150kg, 질산 염류 300kg, 다이크로뮴산 염류 3000kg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각각 지정수량의 배수의 총합이 얼마인지 구해보도록 할 거고요. 다이크로뮴산 염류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많이 변했죠. 이번에 법령이 바뀌면서 싹 바뀌었는데 원래는 중크롬산 염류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시험에 이번에 24년도 마지막 회차 실기시험에서부터 아예 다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뀐 거 꼭 참고하셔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이름이지? 라고 헷갈리면은 안 돼요. 이제는 다 바뀐 걸로 나오기 때문에 바뀐 걸로 알고 계셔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문제 계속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정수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수량이고 무기과산화물 같은 경우에는 얼마입니까? 우리 일류위험물이잖아요. 아연가무 하니까 50kg가 되는 거고, 질산염류 같은 경우도 일류위험물 부질화이죠. 300kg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이크로뮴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류위험물 과다다라고 했으니까 1000kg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 바로 넣어보자 라고 했으니까 무기과산화물은 50인데 150 들어있고 300인데 300 들어있고 1000인데 3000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풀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3 더하기 1 더하기 3 하니까 7이다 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 이름 바뀐 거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불활성가스 소화약제 중 IG55의 구성성분을 모두 나타낸 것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IG55에 대해서 구해보자라는 거고요. 우리 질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요 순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55는 앞에 두 자리만 가지고 올 거예요. 두 자리니까 질소와 아르곤 이렇게 두 자리만 가지고 와서 정답은 3번이다라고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네요. 정답은 3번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55입니까? 라고 잠깐 본다라고 한다면 비율이 각각 반반 들어있어요. 질소와 아르곤 50대 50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53번입니다. ABC급 화재 적응성이 있으며 열분해되어서 부착성이 좋은 메타인산을 만드는 분말 소화약제 구해보도록 할 거고요. ABC급이라고 했으니까 거의 그냥 ABC급으로도 문제 바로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메타인산이라고 했으니까 메타인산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제1종부터 4종까지 같이 볼 건데 4종 거의 안 보죠. 그래서 1종부터 우리 급수 적용 가능한 거 보자라고 한다면 3종만 ABC 가능하고 나머지는 다 BC가 됐습니다. 이게 뭐예요? ABCD라고 해서 일류점금이라고 같이 봤었죠. 그래서 일반화재, 유류화재, 전기화재, 금속화재 이렇게 됐었는데 우리 제3종만 일반화재, 유류화재, 전기화재에 대해서 적응성이 모두 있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3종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라고 했을 때 질산, 제1인산 암모늄이죠. H4, H2PO보다 이렇게 생겼고요. 메타인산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HPO3가 메타인산이고 물까지 생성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죠. 1종 같은 경우에는 탄산수소 칼륨이고요. 탄산수소 나트륨이고요. 2종이 탄산수소 칼륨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메타인산도 발생되고 그리고 ABC급의 소화약제의 적응성이, ABC급 화재의 적응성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제3종 분말 소화약제다라는 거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4번입니다. 우리 이렇게 생긴 거 무엇입니까? 트라이나이트로 페놀이라고 생긴 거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트라이나이트로 톨루엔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 친구는 페놀이다 라고 혹은 피크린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라이나이트로 페놀 혹은 피크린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몇 류 위험물입니까? 라고 한다면 제5류 위험물이 되는 거고요. 5류 위험물 크게 제일 많이 비교하는 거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이 두 가지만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일 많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건 질산 에스터류, 그 다음에 나이트로 화합물, 이렇게 두 가지를 제일 많이 비교해서 물어봅니다. 질산 에스터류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이름에 질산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질산 에틸, 질산 메틸 이런 친구들도 들어가고, 그리고 나이트로도 들어가죠. 나이트로 모시기 이런 친구들도 들어갑니다. 나이트로 셀룰로스 이런 친구들도 들어갑니다. 나이트로 화합물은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것만 기억합니까? 라고 한다면 티귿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라이나이트로 톨루엔, 트라이나이트로 페놀, 테트릴처럼 티귿이 많이 들어간 친구들이 나이트로 화합물의 특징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품명은 무엇이면 됩니까? 제5류 위험물 중 나이트로 화합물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55번 보겠습니다. 위험물 저장 또는 취급하는 탱크의 용량은 어떤 걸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걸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탱크의 내용적에서 공간 용적을 뺀 용적으로 한다라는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주 나오니까 한 번씩 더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56번입니다. 각각 지정수량 10배인 위험물을 운반할 경우 제5류 위험물과 혼재 가능한 위험물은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혼재 가능하다라고 했고 우리 거리에 대한 기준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1, 2, 3, 4, 5, 6, 4다라고 해서 가로로 혼재 가능하다라고 했었고요. 5류 위험물은 우리 2류랑 4류가 혼재 가능하기 때문에 2류가 있는 정답 2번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57번 보겠습니다. 지정수량 10배 이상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에는 피뢰침 설치해야 합니다. 피뢰침 나왔다라고 한다면 항상 예외를 물어봐요. 피뢰침 나왔다라고 한다면 항상 예외를 물어봅니다. 제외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죠. 예외는 육류 위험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예외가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 있죠. 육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제외를 할 수 있어서 정답은 4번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건 피뢰침, 예외, 육류 위험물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푸시고 넘어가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58번입니다. 1기압 27도에서 아세톤 58g을 완전히 기화시키면 부피는 몇 리터가 되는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톤 58g이라고 했어요. 아세톤 어떻게 생겼는지 잠깐 써보도록 할게요. CH3, CO, CH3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래서 아세톤은 몇 g인지 한번 분자량 봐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탄소가 3개 있고 수소가 6개 있고 산소가 하나가 있네요. 그래서 36 더하기 6 더하기 16 해주면 되고, 이렇게 해주면 42가 되고 더하기 16 해주니까 58g이 되네요. 아, 1몰당 58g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아세톤 58g은 1몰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네요. 이 친구를 완전히 기화시켰을 때 부피를 구해보자 라고 했으니까 이상기체 방정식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PV는 N분의 WRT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나눠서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문제풀이는 요거 이용했을 텐데 제가 한번 요거 이용해가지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넘겨줘야 되겠죠. P는 어떻게 됩니까? 아, V는 어떻게 되죠? PM분의 WRT가 됩니다. T가 좀 못생겼기 때문에 다시 이쁘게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기압은 몇 기압이라고 주어졌어요? 1기압이다 라고 주어졌고 분자량은 58, 질량도 58g으로 나타나줬죠. 기체상수는 0.08이다 라고 했고 온도는 우리 27도인데 켈빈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273을 더해주면은 300켈빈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줘도 됩니다.
어차피 이거 날아가면서 1 되니까 PV는 NRT다라고 푼 식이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정답을 구해보자라고 한다면 계산기에 꼭 넣어주셔야 합니다. 계산기에 넣어주면은 정답은 24.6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고요. 이상기체 방정식 문제도 정말 자주 나오고 있죠. 꼭 알고 계셔주셔야 합니다. 59번입니다. 제 4류 위험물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가 중요합니까? 아세톤, 다이에틸 에터, 우리 인화점 너무너무 중요하죠. 다이에틸 에터 인화점 마이너스 45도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세톤이랑 다이에틸 에터 인화점은 꼭 알고 계셔 주셔야 해요. 60번입니다. 위험물 저장하는 간이탱크 저장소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으로 옳은 거 구해보도록 할게요. 간이탱크 저장소는 우리 탱크 두께랑 용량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고요. 탱크 두께는 3.2mm 이상의 강철판으로 제작해야 되고 용량은 600리터까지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우리 24년도 4회차 관연도 하나 다 풀어봤습니다. 어떻나요? 1과목이 좀 많이 어려웠죠. 계산이 정말 많았어요. 그거랑 이론도 많이 봤어야 했었고요. 그런 특징이 있었고 나머지 2, 3과목에 대해서는 기능사 때부터 하셨던 분들은 계속 평이하게 아, 기능사랑 나왔던 문제랑 계속 비슷하네 라는 거 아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주로 2, 3과목은 암기가 많기 때문에 암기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계산기는 무조건 필수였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 고생 많으셨고 다음 강연도부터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